1800년 세계 인구는 10억 명을 돌파했고 나폴레옹은 프랑스의 초대 통령이 되어 알프스산을 넘어 이탈리아를 점령했습니다. 최초로 천연두 백신이 개발되었고 화학전지가 발명되었죠. 산업혁명의 기적소리는 영국의 하늘을 뒤덮었고 세계의 바다는 자원을 탈취하고 물건을 내다 팔기 위해 시장을 개척하는 무역선들과 이들을 위해 포를 쏘아대는 무자비한 함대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1800년 정조가 승하한 이후 조선은 무능, 혼란, 부정, 부패가 만연하며 가파르게 쇠락해 갔습니다. 개혁의 때를 놓친 세계 변방의 왜소한 나라는 안팎의 소용돌이에 휘둘리며 급기야 망국의 통한을 겪게 되었죠. 1862년 충청, 전라, 경상 3도에서 벌어진 3도 민중봉기는 학정과 수탈을 견디지 못한 백성들의 처절한 몸짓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정은 개혁을 외면한 채 마지막 힘을 끌어모아 이들을 진압하는 데만 골몰했습니다. 그러자 방향 없이 내달리던 민중봉기의 실패를 딛고 동학혁명이 나타났죠. 동학은 백성이 주인되는 후천개벽을 꿈꾸었습니다. 세상의 주인은 왕이고 백성은 선정의 대상일 뿐이었던 조선에서 천지인 사상은 불온했습니다. 무능한 군주와 부패한 권력은 외세를 끌어들여 농민들을 학살했죠. 개혁의 불씨는 꺼져버렸고 뒤늦게 권력자들이 시도한 갑신정변과 갑오개혁은 주체성이 결여된 외부에 의해 강요된 것이었습니다. 결국엔 나라를 잃고 말았죠. 주체적 능동적 변화의 기회는 1800년 이전에 있었습니다. 북학파와 실학파가 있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연암 박지원 선생과 다산 정약용 선생이 이들 흐름을 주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개혁 사상은 변화의 벼리를 틀어쥐지 못하고 변방으로 밀려났습니다. 어떤가요? 우리는 다산 정약용 선생은 잘 알면서도 연암 박지원 선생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다산은 정조의 총애를 받았고 수원성을 건립하는 등 실질적으로 사회 변화를 위해 정책과 행정에 참여하였습니다. 하지만 외세 침탈과 전통 문화와 사회 시스템 붕괴를 우려한 세력들에 의해 결국 유배되었죠. 노론과 정조의 대립, 남인의 몰락과 천주교 박해, 약전, 약용, 약종 삼형제의 비극적인 삶, 목민심서를 비롯한 다산의 뛰어난 저술 등으로 인해 우리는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사상가요 정치가로 다산 선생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연암 선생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나요? 중국 기행을 다녀와 열하일기를 썼고 소설 양반전, 허생전, 호질을 쓴 독특한 인물 정도로 기억하고 있지 않은가요? 하지만 연암은 다산보다 훨씬 더 혁신적인 그림을 그리는 혁명가요 사상가였습니다. 다산은 군주와 사대부 중심의 사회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주자학 원리에 의해 통치되는 사회의 완성을 꿈꾸었습니다. 임금은 덕으로 다스리고 사대부들이 정신을 차리면 조선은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이라 생각했죠. 백성은 선정의 대상일 뿐이었죠. 이에 반해 연암의 사상은 사농공상의 체제를 흔드는 쪽에 가까웠습니다. 반상의 구별과 주자학적 세계관의 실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구습의 타파와 기술개발, 경제혁신으로 백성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백성을 행복하게 하겠다는 목표는 다산과 연암이 비슷했지만 가는 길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산이 관료의 인덕과 서학, 천주교의 사랑에 기댔다면 연암은 실용적인 기술과 경제를 쫓았습니다. 반상의 체제를 혁파해야 된다고까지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가 주창한 구습의 타파와 기술 혁신, 경제 개발은 분명 사회체제를 흔들어야만 가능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 지점에서 정조는 다산을 품고 연암을 내쳤는지 모릅니다. 연암은 노론 집안 출신이고 다산은 남인 출신이었기에 노론을 견제하고자 했던 정조의 정치적 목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산이 착한 선비였다면 연암은 괴팍한 혁명가였습니다. 1차 과거시험에는 장원급제하고도 2차 시험에서는 백지 답안을 내었습니다. 관직에 나서지도 않고 백탑파를 이끌며 사회개혁을 주창하는 불온한 세력이었습니다. 연암이 청나라 개혁문 열하일기를 발표하자 단박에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세상을 향해 눈 감고 귀 닫고 깜깜속을 살아가던 젊은이들과 학자들이 연암에게 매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조는 연암에게 다시는 이런 글을 쓰지 않겠다는 반성문을 쓰고 내용을 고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연암의 문체가 틀에 갇힌 유학자들의 문체를 파격적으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암은 눈도 깜짝하지 않고 정조의 명령을 끝끝내 받들지 않았습니다. 문체 반정이라고 불리는 사건입니다.